인천 검단신도시 아라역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오억대 브랜드 아파트 청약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름이 좀 긴데요. 인천 검단신도시 에이비 십삼 블록 호반써밋입니다. 가격은 전용 팔사를 기준으로 오억대에 나왔습니다. 총 구백오 세대고요. 이번에 사백구십이 세대를 공급하게 됩니다. 검단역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서 가장 먼저 들어서기 시작한 일 단계에 들어서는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아라역이고요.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가게 되면 이번 예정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올해 팔월 사진입니다. 제가 예전에 갔을 때는 한창 공사 중이었는데 이렇게 완공된 거 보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네요. 여기가 공사 현장이고요. 많이 올라왔죠. 지금 보시는 데가 여기 우미린이고요. 이렇게 가게 되면 모아엘가 아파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번 단지 무조건 해라 이런 분들도 있는데 가격을 보면은 이유가 나옵니다. 여기가 예정지인데 지금 전용 팔사가 오억 육천이잖아요. 바로 옆에 있는 모아엘가 그랑데가 육억 오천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우미린도 육억 정도 되죠. 일반적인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들보다도 가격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얼마가 필요할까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입주 전까지는 계약금 십 퍼센트만 준비하시면 되고요. 주변 전세를 보니 한 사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부대 비용까지 합치더라도 일억 초중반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직접 입주를 한다. 바로 옆에 있는 단지가 육억 오천이기 때문에 잔금 대출 기준을 육십 퍼센트로 보수적으로 잡으면 약 일억 중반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는 단기간에 공급이 많은 곳입니다. 빨간색은 아직 입주 전인 아파트들인데 입주 전인 아파트들도 꽤 많이 눈에 보이고요. 이런 곳들은 다 빨간색이죠. 이미 기입주한 단지들도 채 십 년이 안 된 곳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단기간 공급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단기의 시세 차익을 크게 노리는 대박 단지는 아니지만 거주하면서 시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우량주 같은 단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홈페이지에 평면도가 없어서 아쉬운데 호반써밋이 직접 가보면 평면도 좋고요. 단지 배치도 시원시원하게 하는 편입니다. 중앙에 아파트 조경도 시원시원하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몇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 것도 있는데요. 전매 제한 삼 년이 있고요. 입주가 내년 십이월 일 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자금 플랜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지역을 우선 공급하고요. 이 지역이라 하면 인천광역시 거주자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를 공급하고요. 나머지 기타 지역 서울특별시 경기도에서 오십 퍼센트를 공급하게 됩니다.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전용 팔 호 이하는 추첨제 육십 퍼센트고요. 그보다 큰 면적은 백 퍼센트가 추첨입니다.